자, 안녕하세요. 불꽃남자입니다. 여러분 눈 건강 관리하고 계신가요? 저는 원래 시력도 높고 눈이 좋은 편이었거든요. 제가 지금 삼십 대 중반인데 삼십 대가 넘어가면서 눈에 이제 노화가 오기 시작하는지 예전에 비해 확실히 눈이 침침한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워낙에 제가 이제 컴퓨터로 편집 작업도 많이 하고 게임도 자주 하니까 시력이 많이 안 좋아져서 최근 이, 삼 년 전부터 안경을 쓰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진작에 눈이 안 좋아지기 전에 눈 건강 관리를 해줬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라는 후회를 하고 있는데요. 그래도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가장 빠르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얼마 전부터 눈 건강 관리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었는데, 그런데 이번에 아주 괜찮은 눈 영양제를 하나 알게 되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토비콤의 루테인 지아잔틴입니다. 하루에 한 알씩만 먹으면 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아주 간편하게 눈 건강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루테인 지아잔틴을 이제 주원료로 해서 만든 제품인데요. 식약처 개별 인정형 원료인 루테인 지아잔틴 복합 추출물은 노화로 인해 감소될 수 있는 황반색소 밀도를 유지시켜줘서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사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 사이에 성인 육십 명을 대상으로 인체 적용 시험을 했었는데요. 루테인 지아잔틴을 매일 이십 밀리그램씩 섭취한 결과 황반색소 밀도가 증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특히 이 토비콤 루테인 지아잔틴은 마리골드꽃 천 그램에서 단 이 점 칠 그램 극소량 추출되는 귀한 원료를 사용하고요. 세계 각국의 제조 방법, 특허 기술로 얻은 원료를 사용합니다. 이 귀한 루테인 지아잔틴의 일일 최대 섭취량 이십 밀리그램을 한 캡슐로 섭취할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꺼내보시면은 자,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삼십 캡슐이 들어있습니다. 루테인 지아잔틴뿐만 아니라 눈 건강 케어하는데 없어서는 안되는 비타민 A까지 함유되어 있습니다. 어두운 곳에서 시각 적응을 위해 필요한 비타민 A는 피부의 점막을 형성해주고 기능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. 이러한 비타민 A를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필요한 만큼만 담았고요. 그뿐만 아니라 비타민 및 미네랄 칠 종을 함유해서 눈 건강부터 항산화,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한 캡슐로 십삼 중 기능성을 케어합니다. 자, 하나씩 빼서 드시면 되고요. 캡슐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요. 자, 말랑말랑하고 표면이 매끄러운 게 부담 없이 삼키기 좋을 것 같네요. 하루에 하나씩 물과 함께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. 캡슐이 말랑말랑하고 매끈해서 목 넘김이 굉장히 부드럽고 잘 넘어가네요. 눈이 자주 침침하신 분, 눈 노화가 걱정되시는 분, 또 저처럼 업무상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자주 하시는 분, 또는 장시간 운전이 잦아서 눈에 영양 공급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현재 토비콤 루테인 지아잔틴 이벤트 중이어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투 플러스 원, 쓰리 플러스 투까지 런칭 특가로 증정 이벤트 중이니까 어, 지금 저렴하게 구매해서 눈 건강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